어메이징 스튜디오 대한민국 가장 이야기 부호형의 하루. 부호형이다. 지금 오전 5시예요. 오늘은 경기도 가평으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오늘 금요일이거든요. 오늘 설치하고 일요일날 철수야. 그래서 경기도 가평까지 뭐 교통비나 이런 거 따지고 보면은 그냥 여름 삼아서 펜션을 이틀 동안 잡았습니다. 강아지 펜션을. 직원하고 여기서 이제 만나기로 했는데, 이거 봐요. 차 물량 보세요. 트럭이 좀 커졌죠? 자, 이거를 설치하고 또 즐거운 휴가를 한번 만끽하도록 하겠습니다. 짐 많이 준비했습니다. 음식도 준비했고, 야, 이틀 동안 먹으려면은 이 정도는 준비해가지. 뭐 옷하고 자지구리한 것들. 짐을 왜 이렇게 많이 챙겼어? 부호형 전쟁 났어? 어디 도망가? 야밤도주해? 어우. 하나씩 하나씩 차에다가 이제 이런데 뭐 빈자리 뭐 이런 데 있어. 이런 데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거든요. 자, 같이 일하는 친구 만났고 이제 장거리 운전하니까 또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이제 출발해야죠. 가자. 어우, 높아, 씨. 아우, 좁다, 좁아, 씨. 100km 걸려? 100km면 1시간 반, 2시간? 1시간 반, 2차로 1시간 반 정도 걸리겠다. 고싱. 자, 가평으로 출발합니다. 어휴. 부호형이 일도 해서 돈도 벌고 휴가도 가고 정말 마음이 설렌다. 몸은 피곤하지만 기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 야, 이거 휴가철이라서 그런지 이거 차들 밀려드는 거 봐봐. 야, 이게 봐봐. 야, 조선시대 때는 저기 다 걸어 다녔을 거 아니야, 저 산을. 이 고속도로 없을 때는. 그지? 다 걸어 다녔을 거 아니야, 저 산을 다. 혼자 떠드는 부호형, 대꾸 안 하는 직원. 야, 물건을 많이 실었더니 차가 힘이 없어요. 덜덜대. 이렇게 큰 차도. 이거 거의 다 왔네. 지금 몇 킬로 남았냐? 또 혼자 얘기하는 부호형, 대꾸 안 하는 직원.
피곤하면 말해라. 바꿔줄게.
다 왔구만, 씨.
<laughs> 야, 정말 양아치다. 좋다, 좋아. 와우. 지금 가평 다 온 거잖아, 그죠? 야, 여기 뭐 거의 서울이네. 내가 생각했던 그 시골의 동네가 아니네. 와, 저 아파트 봐봐. 아주, 씨. 나는 막 여기서 막 그냥 강줄기 흐르고 그냥 막 지나가다 사람들 멱도 감고 막 이런 데인 줄 알았는데. 야, 클럽도 있겠다, 여기. 클럽도 있겠어.
70m 앞 3시 방향.
조선시대의 가평을 생각한 부호형. 다 왔네. 저 건물이 저 건물. 강아지 데리고 왔네. 또 다른 일행을 만나다. 도착! 저기 보양차도 왔어.
전기쟁이도 막
다 왔어. 전기차도 오고. 자, 도착했습니다. 가평에. 어렵게 어렵게. 벌써 도착했어. 한 2시간 걸렸냐? 야, 우리는 봐봐. 이게 먼저 와가지고 딱 상황 보면은 계단이 있잖아요. 이 계단으로 나르면 어떻게 돼? 어? 손해잖아. 힘들고. 그래서 딱 편히 올라갈 수 있게끔 여기다 딱 차를 대고 짐을 여기서 내려서 이쪽으로 올리면 되는 거야. 이제 저 입구고. 저기 봐봐. 강아지. 야, 오늘 일하고 또 놀러 가는 기분 냈네. 야, 얘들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요?
근데 얘는 겁이 좀 많고.
몇 개월이야? 너 나 봤잖아. 이름이 뭐냐, 승재야?
순심이, 영심이.
순심이, 영심이. 영심이가 겁이 많은 거야?
영심이가 여자애, 순심이가 남자애.
남자, 여자?
예.
자, 영심이, 순심이, 영심이, 순심이, 영심이, 영심이.
순심이, 영심이. 하얀 개가 영심이.
안 물지? 갑자기 이러다가 갑자기 목을 무는 거 아니야?
안 물어, 안 물어.
갑자기?
안 물어, 안 물어. 애들이 애기라서 겁이 많아.
몇 개월 됐어?
이제 2월생이니까 5개월 됐네요.
응. 5개월 됐어. 5개월 됐는데 이렇게 커? 나중에 씨, 저 차만해지는 거 아니냐?
지금 14kg입니다.
아니, 저 차만해질 것 같은데. 먼저 발을 조금 이제 풀고, 발을 좀 풀어야 돼. 전문가의 손길.
풀렸어요, 하나?
어. 야, 절대야, 호루 뒤에서 빼. 그냥 뒤로, 뒤로 빼, 뒤로. 쭉 뺄게요. 오케이. 그렇지.
먼저 체육관에 바닥을 먼저 이렇게 다 깔아놓고 저 빨간색 그 레드카펫 같은 거, 그 파이론텍스라고 그러거든. 그걸 또 한번 전체적으로 다 깔아줘야 돼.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 물건이 들어오면 되는 건데. 부호형의 힘자랑. 여기다 놔야지 차를 못 대지. 구경만 하는 직원들. 부호형 머리에는 온통 일 빨리 끝나고 차가운 계곡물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뿐이다. 형 그러다 죽어. 황천길 갈 뻔했어. 황천길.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아, 여기가 시원하다. 여기가 천국이야. 에어컨 바람이 너무 시원하다. 계곡이다, 계곡이야, 여기가. 자, 지금 보양 작업 하는 거 보이시죠? 이거 다 깔려야지 들어올 수 있어. 사실은 원래 그냥 깔린 데부터 우리가 이렇게 막 테이블 의자 놓는데, 나 우리 또 같은 팀이니까 또 섣불리 테이블 들어오면 밑에 바닥이 막 울버. 왜냐면 우리 바퀴가 있으니까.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좀 깔리고 난 다음에 들어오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맞아. 맨 앞에 두 개, 두 개. 맨 앞에가 아마 기역자로 꺾일 거야. 안녕하세요.
미리 놓은 거예요?
네. 앞으로 좀 당겨질 것 같아요. 저희 공간이 뒤에 없어갖고. 자, 세팅이 완료됐어요. 공간이 좀 이렇게 넓죠? 넓고 좀 뭔가 테이블하고 의자밖에 없어서 좀 허접해 보이겠는데, 잠시 후에 업체들이 이제 들어오면서부터 여기가 이제 공간이 꽉 차거든요. 네, 바닥까지 했고, 테이블 의자 세팅 다 끝났습니다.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 정리했어. 끝났어. 모든 게 오늘 설치는 끝났어. 일요일날 철수해야 돼. 예, 난 그래서 이틀 동안 이 가평에서 아주 재밌게 놀다 갈 거예요. 펜션도 뭐 잡았겠다. 또 가족들하고 또 오순도순 또 우리 일하는 친구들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예, 즐겁게 놀아야죠. 자, 차 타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이제 장도 보고 또 펜션으로 이제 이동해서 놀아야지. 아니지, 그 전에 계곡을 먼저 가자.
계곡을. 아니, 얘들도 좀 잠깐 쉬어야 돼.
그래, 저 용소 계곡이라고.
아, 그러면 용소계곡을 먼저 찾아야 아, 갔다가.
아니, 마트를 갔다가. 아이고, 팔자 좋다, 팔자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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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원한데 에어컨에서 상팔자. 이게 뭐 계곡에 왔어, 가평 계곡에. 이쪽 그 주민이 안내해줘가지고 왔는데 엄청나죠. 와, 야, 시원하겠다, 시원하겠어. 아, 우리 아들 있다. 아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 아들 여기 있어. 우리 아들. 아들. <laughs> 야, 니네들도 계곡에 왔다. 계곡에 왔어.
호강한다, 이거?
아이고. 아, 물 엄청 차가울 것 같은데.
이게, 인터넷 유주가 여기 잊어먹을 것 같아.
아, 차가워. 아, 야, 씨. 아, 들어왔어. 물에 들어왔어, 물에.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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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상 걸릴 것 같아. 와, 와. 아, 이거 사람들. 야, 엄청 깨끗하다, 물. 아, 간만에 온 김에 목욕이나 좀 할까? 오! 오, 여기 완전 깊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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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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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우. 야, 수영할 수 있겠냐? 못할 것 같은데, 겁쟁이들이라.
걱정이 되네.
아니, 처음 해보는 거라며, 애기들이라.
처음 해봐. 그게 아니라 내가 발이 이상해서 신발을 잠깐 벗고 거기로 가.
내가 여기서 미끄러지면 진짜 웃기겠는데.
바로 바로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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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봐.
안녕. 야, 방 봐봐. 좋다. 방 좋아. 강아지들도 이렇게 있고.
여기도 강아지 키우는 사람 있어.
와. 여기 또 강아지가 있네.
Yes!
<laughs> 강아지가 됐어. 강아지가 있어. 여기 방은 뭘까? 자, 이 방은, 와.
내 방이야! 내 방이야!
여기 오줌 쌌어, 강아지. 미나는 왜 저 밑에 가 있는 거야? 미나야! 미나, 우리 강아지 미나. 미나! 초고추장 좀 갖고 왔네, 초고추장. 그 다음에, 뭐, 국수 해 먹으려고. 비빔국수. 아닌 것 같은데? 골뱅이. 골뱅이 소면. 그 다음에, 뭐, 닭 해 먹으려고. 아, 반찬도 많이 갖고 왔네. 자, 이거 압력밥솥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이거 지금 밥 하려고 지금 준비하는 겁니다. 이거 그릇을 제가 설거지하기 좀 그래서 2년 전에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그 근로복지공단 장례식장 남은 그릇. 삼겹살 파티, 목살 파티. 야, 불이 세게 세지만은 성질이 급해가지고 그냥 마구 마구 굽는구나. 야, 목살, 삼겹살. 예, 국산이야, 국산. 아, 이거 싹.
불 켜볼게.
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와, 이것이. 야, 이거 세일 샀는데 이거 먹지도 못하고 지금 가만히 놔뒀네. 와, 봐봐. 벌써 난 눈이 풀렸어. 야, 소주. 야, 이렇게 먹으면 이틀 동안 버티기 힘들 텐데. 소주를 좀. 어이, 어이. 야, 우리 저희 구독자들이 술 먹방 한번 하라 그러더라고. 따라.
내가 따라드릴게.
너 모자이크 안 한다. 그렇지. 자체
자체 모자이크.
자체 모자이크 하고. 자, 우리 구독자분들 건강하세요. 술을 눈으로 먹었나? 왜 이렇게 튀어나온 거야? 아, 여기 애견 펜션이니까.
와와 와와.
다음 날 오후. 아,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죽겠네. 저기서 나가봐야 되는데. 아, 좀 더 자고. 아. 자, 이틀째. 소주 한잔 먹고 찍는 겁니다. 이제 내일 또 퇴실해서 또 행사장에 철수하러 가야 됩니다. 저 뭔지 알아요? 쭈꾸미. 여기는 내가 지금 숯불에다 굽고 있거든. 쭈꾸미를.
아, 이 술에 쩔은 얼굴이에요. 이제 지금 행사장으로 이제 6시에 철수인데 시간이 여기 펜션이 11시 퇴실해서 어중이 떠중이 너무 많이 남았어, 시간. 자, 여기 우리 아들 여기 있잖아. 야, 이렇게 비 싫대.
싫어.
일단은 차가 너무 막혀 지금.
누구한테 하는 거야?
아, 뒤에 차 서 있는 것들 봐봐 진짜. 안 가, 안 가. 야, 이승유, 이승유, 아빠 이거 유튜브 찍고 있어.
와, 살려줘.
재밌지? <laughs> 야, 미나야. 자, 미나도 물에 한번 들어가 봐봐.
나는 수영 엄청 잘했지.
야, 일로 와. 자, 미나 물에, 자, 미나도 물에 한번 들어가게.
니네 방금 수영하는 거 엄청 잘했지.
어?
아니, 어제 모래 수영하는 거 누나 엄청 수영 잘했지.
근데 미나는 위험해. 물을 무서워하거든.
니네 수영, 물은 엄청 수영 잘했잖아. 아! 하면서.
그렇지. 한 물에 한번 들어가 볼까?
유튜브 찍는 건 아니지.
일로 와봐. 미나 물을이라도 마셔.
뭐 하고 있었어? <laughs>
어? 아니, 사진 찍는 거야, 우리 미나. 어.
유튜브 올리는 건 아니지. 나도, 아! 나도 같이. 나도 찍어줘.
어.
나야!
미나 잡아봐, 이거.
아빠 다리 묶으려고 해.
억지로 하면 안 되고.
나야, 들어와봐. 괜찮아.
목 마를 거야. 자, 물 먹게 놔둬. 물.
왜 더러워?
안 더러워, 깨끗해. 목 말랐어, 민호가 아까부터 계속 목 말랐거든. 신났네, 신났어, 이승현은.
아빠 수영장보다 계곡이 더 위험한 것 같아.
그래, 더 위험해, 계곡이. 막 물이 이렇게 흐르잖아. 떠내려가면은 끝나는 거야.
아니, 나 이거 봐봐. 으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세상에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을 어딜 떠나? 아빠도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빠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빠도 들어간다. 물에 들어가고 있어, 지금. 어. 자, 이제 지금 철수를 하고 있네요. 자, 우리도 조금씩 이제 하고 있는데, 야, 이제 천국은 끝났다. 짐을 다 이제 까고 있어요. 영상 찍을 뭐 시간도 없어. 아, 다시 더위가 시작됐어. 지옥이야, 지옥.
아, 저걸 좀 까야 돼.
저기 먼저 가.
아, 저 짐을 까야 된다고요, 조금. 자, 이렇게 해서 짐을 다 쌌어. 저는 이제 다시 경기도 화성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정말 천국이었는데, 아, 지금은 지옥입니다, 지옥. 안녕히 계세요.